네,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스테리오 신부라고 합니다. 신소재 채널의 강론 릴레이를 통해 이렇게 더 많은 신자분들과 인사 나눌 수 있게 되어 참 기쁘고, 무엇보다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고 계실 많은 분들께 아주 조금이나마 이 강론을 통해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생각하니 참으로 행복합니다. 아무쪼록 이 은총의 사순시기 영적으로 또 무엇보다 육적으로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그 유명한 돌아온 탕자의 비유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복음 말씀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예수님의 말씀과 비유 중에서 우리 인간을 향한 하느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 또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비유의 주인공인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 중 훗날 자기에게 돌아올 몫을 미리 달라고 아버지에게 요구합니다. 평소 작은 아들의 성품이나 생활 등을 누구보다 잘 아는 아버지는 아마 이 돈을 주게 되면 작은 아들이 헛되이 탕진, 탕진할 수도 있겠다는 걱정이 먼저 앞섰을 것입니다. 복음에 나오지는 않지만 아버지가 아들의 청을 끝내 들어준 것으로 보아 최소한 이 작은 아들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꾸려나갈 수 있는 나이, 즉 성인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걱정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에 대한 사랑으로 성인이 된 아들을 자기 소유물로 여기지 않기에 요구를 들어주고 아들을 떠나보냅니다. 하지만 역시나 작은 아들은 창녀들과 어울리며 방종한 생활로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당장에 굶주린 배를 채워줄 조금의 음식조차 없게 되자 그때야 비로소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버지께 돌아가 품팔이꾼으로라도 써달라고 청해야겠다고 말하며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들에 대한 걱정으로 집안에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밖에서 오매불망 기다리던, 혹시나 돌아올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이 못나고 배은망덕한 아들이 멀리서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할 때 가엾은 마음과 동시에 기쁜 마음으로 곧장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가장 잘 드러나는 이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이 달려가는 아버지의 모습과 마음, 그리고 뉘우치고 돌아온 아들에게 그 어떠한 것도 묻지 않고 기뻐 잔치를 여는 아버지의 이 사랑을 묵상할 때마다 울컥하는 마음이 들곤 합니다. 바로 이 장면에서 죄 많은 우리 인간을 하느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대하시며 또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가장 잘 드러납니다.
그분께서는 바리사이들처럼 죄인들을 멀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누구보다 더 그들에게 다가가시고 그들을 감싸주십니다. 비유에 나온 아버지의 모습처럼 죄인들에게 죄를 물으실 생각조차 없으시고 뉘우치고 돌아오는 그들의 모습만을 보시고 아이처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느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는 믿지 못하는 듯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하느님께 죄송한 일이 많을 때 혹은 큰 죄 중에 있을 때 우리는 하느님께 다가가는 것이 어렵고 부담스럽게 느껴지곤 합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다고 고백하는 오늘 복음의 작은 아들과 같이 주님 앞에 서기 부끄럽고 죄송하고 때론 용서를 청하는 것조차 스스로가 뻔뻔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잘못에 대해, 나의 죄에 대해 부끄러움을 느끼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는 것은 필요한 마음이지만 그것이 지나쳐 주님께 다가가는 것이 어려워지고 그래서 기도도 점점 멀리하고 미사도 나가지 않게 되어 결국 주님과 더 멀어져 버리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큰 해악만을 끼칠 뿐입니다. 이렇게 죄를 지은 후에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잘못된 선택을 하는 이유는 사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죄도 언제나 또 몇 번이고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신 하느님의 그 한계 없는 사랑에 대한 믿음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때론 겸손함으로 위장하기도 하는 이 믿음의 부재는 우리가 다시 새 삶을 살도록 해주기는커녕 우리로 하여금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는 혹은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는 절망에 계속 빠져있게 만듭니다. 아르스의 성인 비안네 신부님께서는 자신의 죄로 인해 절망하고 주님께 다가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께 진심을 다해 돌아간다면 선하신 하느님께서 우리가 청하는 용서를 결코 물리치지 않으실 것임을 우리는 확신하기에 절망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은 그 어떤 죄보다도 더 큰 죄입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는 하느님의 자비 앞에서 거대한 산 앞에 있는 모래알 하나보다도 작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이처럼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뉘우치고 돌아오는 우리 마음과 그 발걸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필요한 것만을 챙겨 아버지를 버리고 떠났다가 모두 탕진하고 어떻게 보면 뻔뻔하게 되돌아온 아들에게 그 어떤 죄도 묻지 않고 달려가 안아주며 기뻐 잔치를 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우리 사랑의 하느님의 마음임을 우리는 꼭 이 참회의 사순 시기를 보내며 기억하고 묵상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비록 나약함으로 인해 같은 죄에도 여러 번 떨어지고 때론 큰 죄를 짓기도 하지만 우리가 지은 그 모든 죄보다도 훨씬 크신 우리 주님의 자비를 확신하며 진심으로 뉘우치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언제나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따뜻한 주님께 용기 내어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큰 은총을 체험하고 부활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 주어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